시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꿈 꾸셨습니까? 저는 그 제야에 좀 파종하고 그 해돋이 가느라고 꿈을 못 꿨습니다. 근데 해돋이 보러 이 달서구 와룡산에 우리 각대원 청장님하고 한 오천 명 주민하고 같이 갔습니다. 갔는데 거기가 용의 등이랍니다. 와룡산이. 그래서 용 꿈은 못 꾸고 용 등은 타고 왔습니다. 어, 지난 한 해 수고 많으셨고요. 특별히 어, 정기국회가 새 벽두까지 밤을 새면서 했는데 정말 우리 지역 국회의원님들 큰일 하셨습니다. 우리 경북도 우리 이병석 부의장님, 또 최경환 원내대표님, 또 김광림 의원을 비롯해서 아마 역대 가장 많은 예산을 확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우리 대구의 경우에는 국회 정액이 천오백칠십사억 원으로 역대 최고의 정액을 해냈습니다. 수고하신 우리 주호영 시당위원장님, 또 예산통 유성걸 국회의원님, 또 유승민 의원님을 비롯한 대구 경북 국회의원 여러분께 큰 감사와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이 청마의 기상과 또 용의 기세로 우리 대구 경북이 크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어, 대구는 첨단의료 복합단지, 테크노폴리스 국가산단, 혁신도시 이제 준비를 끝내고 하나씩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정말 좋은 기업, 좋은 연구소 많이 들어와서 우리 대구 경제가 활기를 띠고 특히 처녀 총각들을 위한 좋은 일자리 많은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고 또 그렇게 되도록 우리 힘을 합쳐서 같이 뜁시다. 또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 또 시도민 여러분 한 분 한 분 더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일 모두 성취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오실 때 좀 목걸이 하나씩 받으셨죠? 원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영남권 신공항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여러분과 함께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대구광역시 김범일 시장님의 신년사 함께 하셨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경상북도